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 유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이십구 평형이 사억에서 사억 이천, 삼십사 평형은 사억에서 오억 삼천, 사십삼 평형이 육억에서 칠억 정도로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또한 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랑 가까운 백운호수 주변으로는 무민 테마파크가 시월에 완공됩니다. 호수와 어우러진 자연 친화적인 놀이시설로 아이들과 놀기에도 산책 나가기에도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럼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는 단지 앞으로 마을버스가 수시로 운행 중이며 지하철역으로는 버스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인덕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외에도 지 삼천구백 번이나 삼십삼 번 버스도 운행 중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의왕백운해링턴플레이스는 숲세권 입지로 단지 주변으로 둘레길과 하천, 바라산 등산로 및 백운호수 산책로까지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다음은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까지의 거리입니다. 단지에서 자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에 국공립 어린이집과 유치원이 있고 백운호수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어느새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유월입니다. 더워지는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 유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